2019 2학기 기말고사 보인고 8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고기후 연구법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그랬네. 우리 몇 개 외우고 있잖아, 그죠? 일단 선생님이 단순하게 설명하면 나이테 연구하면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빙하, 코 연구하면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빙하의 얼음 속에 있는 작은 공기방울 연구하면 알 수 있죠. 마지막으로 퇴적암, 화석, 암석이죠, 암석. 이런 거 연구하면 알 수 있죠. 결론은 다 맞는 건데, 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이테의 간격을 조사하면 과거의 기온과 강수량 뭐냐? 자, 나이테 간격이 커. 크다는 얘기는 식물이 많이 많이 자란 거죠. 즉, 나이테 간격이 넓다. 그러면 넓다는 표현이 되고 지금. 그러면 되게 따뜻하고요. 비도 많이 왔겠죠. 온난 다습한 기후란 걸 알 수 있는 거야. 됐죠? 됐지? 자, 그 다음. 지층에 포함된 암석의 종류나 화석 등으로 과거의 기후. 자, 우선 암석부터 설명하면 제일 유명한 게 증발암이란 거죠. 증발암. 됐을까? 증발암. 증발암 같은 암석은요, 어떤 데 잘 사냐면 좀 건조한 데 잘 살아. 건조한 데. 좀 건조한 데 잘 사는 게 아니라 건조해서 많이 발견되는 암석이야. 됐죠? 됐죠? 특히 이제 선캄브리아 시대, 우리 들어봤을까? 선캄브리아 시대? 선캄브리아 시대에 많이 발견이 돼요. 됐죠? 그럼 결론 선캄브리아 시대가 전반적으로 좀 온난했다. 뭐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야. 건조한 기후에 많이 발견되는 암석입니다. 됐지? 자, 뒤번에 빙하인데 빙하. 자, 16분의 18 나왔죠? 요거 기억날까? 쌤이 산소에 수업 시간에 말해서 동위원소비라고 했었죠? 됐죠? 요거 쌤이 어떻게 설명했었냐면, 자, 기억날까요? 요거 살짝 올려볼까요? 요거 쌤이 산소 16분의 18 이렇게 설명했었고요. 요거죠, 그죠? 특히 18을 잘 보라 그랬죠? 자, 18 같은 경우에 됐죠? 이제 둘이 어떻게 증발 잘하냐 보는 건데 온도가 떨어지잖아. 그러면 증발을 잘 못해. 왜? 무거우니까. 특히 18로 보는 거야. 됐죠? 온도가 내려가잖아. 그럼 좀 더 무겁지. 상승길이 별로 없죠. 증발을 잘 못해. 됐죠? 그러면 증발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이게 결론은 증발을 잘해야 이 비율이 대기 중에 많고 빙하에 많은 거거든. 될까? 왜냐면 빙하는 육수니까 대기에서 날아가갖고 결론은 빙하 쪽, 그러니까 빙하가 되는 거죠. 육지물 돼가지고. 될까? 그렇게 되는 거니까 결론은 기온이 떨어지면요, 요거의 비율이 줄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이렇게 합시다. 자, 기온이 줄면 기온이 줄면 어디에? 빙하에. 자, 빙하에 요거의 비율이 줄입니다. 즉, 요거의 비율 갖다가 기온이 그때 낮았나 높았나 할 수 있는 거지. 자, 따라서 요거는 상대적으로 높고 온난할 때 높고, 그렇지. 그죠? 한냉할 때 낮다. 설명했죠. 그죠? 기온 낮으면 적다고. 그죠? 됐지? 이렇게. 문제 없을까? 자, 따라서 2019 2학기 기말고사 보인고 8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다 맞습니다.